이제 두 곡만 남겨놓고 있는 것 같아요. 원슈타인 씨하고 최정훈 씨가 함께 꾸미는 무대가 있고요. 정은지 씨가 또 한 곡 멋지게 마지막으로 불러주실 노래가 남아있는데요. 두 분이 부르실 노래를 먼저 청해 볼게요. 그죠? 네, 그럴까요?
네.
이제 긴장 풀리셨죠?
아, 네.
네.
근데 두 분 왜 이렇게 다정하게 갑자기 붙게 되신 거예요?
갑자기 보면들 이쪽에
네.
아, 진짜요?
붙이시더라고요. 그래서 저도 붙였어요. 네.
아,
잘했죠, 그죠?
네네. <laughs> 너무 너무 좋습니다.
이게 잠깐 서운하려 그러는데 아까 저도 같이 듀엣 하셨잖아요.
네.
가사 때문에 가사가 좀 달라요.
알겠습니다. <laughs>
이거는 가사가 저희가 조금 더 따뜻하게 붙어가지고, 네, 그렇죠?
네. 네. 사실 연습 때 저희가 되게 어색하게 했기 때문에 꼭 막 다짐했거든요.
네.
아, 본무대에선 친하게 할 거야, 친하게 할 거야 이러고 다짐했어가지고.
와, 기대된다.
최정훈님이랑 저랑 이제 준비한 곡은 자이언티의 눈이라는 곡입니다.
눈이 쌓여 있더라고요.
네.
밖에 눈이 이렇게 쌓여 있더라고요.
맞아요.
네.
마침 오늘 눈이 쌓여 있더라고요.
네.
네. 이문세 선생님도 같이 불러주셨던 곡인데 이제 제가 언티 형의 파트 그리고 이문세 선생님의 파트를 하셔서 네, 네, 네.
그렇게 됐네요. 네.
그렇게 한번 준비해 보았습니다. 네.
내일 아침 하얀 눈이 쌓여 있었음 해요. 그럼 따뜻한 차를 한 잔 내려드릴게요. 계속 내 옆에만 있어주면 돼요. 약속해요. 눈이 올까요? 우리 자는 동안에 눈이 올까요? 그대 감은 눈 위에 눈이 올까요? 아침 커튼을 열면 눈이 올까요?
서두르지 마요. 못다한 얘기가 있어요. 잠이 들고 나면 오늘은 어제가 돼버려요. 계속 내 곁에만 있어주면 돼요. 약속했죠. 눈이 올까요?
우리 자는 동안에
눈이 올까요?
그대 감은 눈 위에
눈이 올까요?
아침 커튼을 열면 눈이 올까요? 잘 봐요. 밖이 유난히 하얗네요. 눈이 와요. 눈이 와요. 눈이 와요. 눈이 와요. 창밖에도 눈이 와요.
어제 우리 말한 대로
차를 한 잔 내려드릴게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아이고, 네. 어떠셨어요?
너무 눈이 내리고 있는 것 같고 함박 눈이 지금 혹시
눈이 되게 초롱초롱하세요. 저는 이거를 아니 사실 연습할 때는 약간 그 본 게임도 아니고 그래서 약간 보다가 말다가 이렇게 했거든요.
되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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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본 노래할 때 쭉 쳐다보면서 노래를 해야지라고 생각하고 근데
<laughs>
빨려 들어가는 기분이에요, 정말. 네.
사실 제가 많이 보진 않았죠.
음.
<laughs> 막상 집중하다 보니까 그만큼 보진 못했는데, 네, 그래도 너무, 네, 교감하는 느낌이었습니다.
아, 아,
네. Yeah.
이야.
영광입니다.